비어져 있는 공간이 없어요. 다 소소하게 창문이든 아니면 문이든 아니면 다른 뭐 어떤 형태의 것들로 다 가득 채워져 있거든요. 안녕하세요. 소목장 박종서입니다. 소목장은 나무를 이용해서 가구나 아니면 창호를 만드는 장인을 소목장이라고 합니다. 한 십 년 정도 아이티 쪽 일을 했고요. 바쁘고 재밌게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. 근데 아이가 태어나고 아이도 자라나고 그러면서 또 점점 일은 많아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번아웃이 왔어요. 그래서 좀 다른 방식으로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됐고, 목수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직장을 이제 그만두고 평창에 있는 평창 한옥학교에 그 소목 과정이 있었어요. 거기서 있으면서 가구 만드는 거를 처음 배우고 뭐 대패 쓰는 거며 끌 쓰는 거며 등등을 배웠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. 집사람이랑 산책 삼아 요 안산에 올라갔다가 이제 안산에 내려가 보이는 집들 중에 이제 이 집이 보였어요. 그래서 근처의 부동산에 가가지고 이 집이 한옥집이 있던데 이 집을 좀 보고 싶다 라고 해서 뭐 이 집을 오게 된 거예요. 근데 그 그때도 이제 이 집은 한 삼 년 이상 비어있는 상태의 집이었기 때문에 부동산에서는 이 집은 어, 살 수 있는 상태의 집이 아니다, 뭐 당장 들어와가지고 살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다 라고 해서 보여주지 않은 거예요. 아니다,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들어왔는데 날씨도 되게 좋았고 그 밝은 햇살 속에 비치는 이 창문에 비치는 그리고 문에 비치는 반짝이는 유리들이 너무 이뻤고 우리 식구가 살기에 크기도 적당하고 위치도 그렇고 좋다라고 해서 이 집을 선택하게 됐죠. 아이들 방에 있는 아이들 이 층 침대라든가 아니면 지금 아무래도 한옥은 이제 턱이 좀 높잖아요. 그 턱과 턱 사이에 있는 발받침대로 쓰는 뭐 스툴이라든가 이런 소소한 것들, 그리고 뭐 그 애들 다락방 올라가는 창문, 그러니까 문이죠, 문. 문에 그 꽃살 뭐 이런 작업들을 일부는 했었고요. 이제 그런 다음부터는 뭐 지금 뭐 사방탁자라든가 뭐 궤라든가 아니면 그런 뭐 문감이나 이런 실제로 각 사용하는 가구들 일부를 작업을 했습니다. 뭐 가구로서는 뭐 지금 만드는 것들이 훨씬 잘 만들었죠. 지금 아마 그때는 처음 시작했으니까. 근데 그래도 사실은 단조로운 걸지 모르겠으나 이런 발받침이나 아니면 요 안에 있는 선반은 잘 만들었어요.
이 집에서 처음에 결혼을 시집 오셔가지고 평생을 사시다가 돌아가신 분이 남기고 간 소소한 뭐 소품들이나 그 가구들이 있어요. 지하 서재에 있는 그런 삼 층 농이나 아니면 요 앞에 있는 빨간색 그 반다지 같은 경우이죠. 그리고 지금 저희 부엌에서 종을 치고 있는 괘종시계, 이런 것들을 이 이제 이 집에 살았던 분이 두고 가신 거예요. 사실은 지금 제가 있는 앉아있는 이 자리를 제일 좋아해요. 지금으로 치면 거실의 역할을 하는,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. 뭐 그래서 그 이곳에서 뭐 식구들이 같이 많은 공-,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었고, 횡한 면이 거의 없어요. 벽거울 하나 달라고 달라고 해도 어디다 거울을 달아야 되지 한참 생각을 해야지 될 만큼이나 비어져 있는 공간이 없어요. 다 소소하게 창문이든 아니면 문이든 아니면 다른 뭐 어떤 형태들로 다 가득 채워져 있거든요. 근데 이것이 가득 차 있다고 느껴지지 않아요. 전체적으로 어우러져서 이것이 그 자체가 하나의 완성되어지는 어떤 것 하나처럼 보이는 거죠. 그러니까 되게 어수선하지 않고, 이것이 한옥이 갖고 있는 대단히 큰 아름다움이라고 생각을 해요.